저는 직업 상담사가 되는 게 제 꿈입니다.
어떤 계기로 그 꿈을 가지게 되셨을까요?
원래 꿈은 직업 상담사가 아니었는데 지금 학교에서 근로를 취업팀에서 하고 있어요. 거기서는 학생들을 이제 상담하러 많이 오는데 그 모습을 보고 저도 적성이 잘 맞을 것 같아서 지금 직업 상담사 자격증을 준비 중입니다.
상담사를 준비하면서 어떤 과정이 필요한가요?
직업 상담사 자격증은 일단 2급이 있고 1급이 있는데 저는 2급을 준비 중이라 2급은 필기와 실기로 나누어서 필기 시험을 합격하면 실기 시험을 보면 됩니다.
앞으로 어떤 상담사가 되어야겠다라고 하는 다짐 같은 것이 있을까요?
경청하는 상담사가 되고 싶은데요. 상담을 잘해주기 위해서 첫 번째로는 내담자에 대한 상황을 잘 아는 게 먼저라고 생각을 해서 제 생각을 먼저 말하기보다는 내담자의 생각을 먼저 듣고 경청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럼 나중에 상담사가 되었을 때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을까요?
1000명 넘게 상담하는 게 저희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음이 편안해지게 하는 노래 하나만 혹시 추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허각과 정은지의 바다라는 노래.
감사합니다.